청소년 상담에서 인간중심 상담보다 유용하게 쓰이는 대표 이론이 두 개 있다. 아들러의 개인심리학과 윌리엄 글래서의 현실치료 이론이다. 말 그대로 굉장히 현실적인 이 이론의 창시자 윌리엄 글래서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아보자. 1925년 미국에서 태어났다. 폭력적인 아버지와 통제가 심한 어머니 아래에서 자란 글래서는 어린 나이부터 나는 부모님처럼 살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했다. 글래서의 인생 목표는 타인에게 피해 끼치지 않는 것과 부부관계를 원만하게 하기이다. 이를 위해 개인의 책임감을 강조하는데 책임감 없이 남 탓으로 일관했던 부모님에 대한 반감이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다. 이과 출신이다. 공업전문학교를 졸업하여 화공학 엔지니어가 되었다. 그러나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임상심리학 석사학위를 받았다. 이과 감성과 문과 감성을 두루 갖춘 이도류 상담사이다. 정신분석을 좋아하지 않았다. 과거에서 이유를 찾아 부모 탓을 하게 하는 책임 전가식 상담이라고 비판할 정도였다. 약 11년간 비행청소년 400여 명을 수용하고 있는 여학생 전용 교정기관에서 정신과 의사로 근무했다. 이 아이들에겐 정신분석적 접근이 효과적이지가 않았다. 비행 문제 대부분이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의식이 부족하고 자기 욕구를 제대로 충족하지 못해서 일어났기 때문이다. 글래서는 청소년들로 하여금 자신의 진정한 욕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인식시키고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의식을 키우는 접근으로 약 80%의 치료 성공률을 보였다. 글래서는 첫 번째 아내와 결혼하였지만 사별하였다. 두 번째 아내를 만날 때 서로의 욕구를 세심하게 확인하고 조화롭게 지낼 수 있을 거라는 결론을 내린 후에야 결혼을 결심했다고 한다. 본인이 정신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심리적 문제를 뇌의 문제로 여기며 정신장애로 진단하고 약물을 처방하는 전통적 방식에 대한 경고를 하였다. 대부분의 심리적 문제는 뇌의 문제가 아니라 잘못된 선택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것이다. 현실치료 발전 과정을 세 단계로 나누는데 글래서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을 만날 때마다 커다란 발전을 이루었다. 첫 단계는 지도교수였던 조지 해링턴을 만나며 현실치료를 개발한 시기이다. 정신분석과 약물치료의 병행에 회의를 느꼈던 두 사람은 죽이 잘 맞았고 지도교수의 격려하에 새로운 치료 방법을 고안할 수 있었다. 이 과정에서 한 동료에게 자신의 치료법을 설명했더니 그 동료가 "야, 그거 너무 현실적인데? 너한테는 환자 못 보내겠다" 라고 하였다. 거기에서 착안해서 그럼 이 치료 방법 이름을 현실치료라고 해야겠다 결심했다고 한다. 현실치료의 두 번째 단계는 윌리엄 파워의 통제이론을 접하면서 이루어졌다. 첫 단계가 기법의 발전이었다면 이 단계에서는 이론적인 기반을 발전할 수 있었다. 세 번째 단계는 에드워드 데밍의 영향을 받으며 치료 이론을 더욱 정교하게 발전시켰다. 근대 생뚱맞게도 데밍은 통계적 품질 관리를 연구했던 미국의 통계학자이자 경영학 교수이다. 데밍은 품질 개선을 위해 기업이 해야 하는 효과적인 운영 원칙을 4단계의 순환 과정으로 제시했는데 글래서는 데밍의 경영 방식을 현실치료 이론에 접목하며 내담자가 더욱 혁신적으로 자기 변화를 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윌리엄 파워의 통제 이론에서 이론적 기반을 선택 이론으로 발전시켰다. 정서, 사고, 행동을 개인이 선택할 수 있고 그것에 따라 삶의 질 또한 달라진다는 건데 뭐 여러분을 위해서 그만 설명하겠다. 글래서는 2000년대 이후에도 다양한 논문을 발표하며 현실치료 이론을 발전시키다가 2013년 8월 23일 생을 마감하였다. 매우 현실적이기에 치료에 대한 동기가 부족하거나 저항이 심한 내담자를 상담하기에 아주 효과적인 현실치료 상담. 개인의 책임을 강조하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돕기에 비행청소년의 학부모 입장에서 매우 만족할 만한 이론을 정립한 글래서를 보면 접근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누구라도 상담을 하는 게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끝으로 윌리엄 글래서 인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다. 그럼 모두 반짝반짝한 상담 되세요.